어디 뭐 전 세계에 있는 어디든지 있는 사람들은 그들만의 어, 사회적 아 special 예, special한 어, 문화적 뭐가 있다? 어, 의식이 있다 이거죠. 의식이 있다. 근데 여러분, 문화 생각해 보면 문화가 솔직히 넓은 개념인데 여러분, 문화는 혼자 만드는 거야, 같이 만드는 거야? 그게 뭐 약간 집단적 개념 같아요. 예? 예, 집단적 개념이 있다. 자, 여러분, be동사 다음에 뭐 쓰더라? 그쵸, 여러분, 형용사 쓰죠? 그럼 true가 뜻이 뭐예요? true가? 예, 사실이다 해도 되고요. 뭐뭐에 적용된다 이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꼭 뭐뭐에 적용되는 것처럼. 그래서 네, 죄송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그 둘러싸고 있는 문화에서만큼, 그쵸? 여기 as만 어, 큼, 그쵸? 여기 앞에 as가 나왔으니까 뒤에도 뭐 써야 돼요? 어, as, 여기 as죠, as. 그 다음 비교도 뭐니까? 병렬이니까. 그래서 여기 무슨 동사 나왔어요? 여기 be동사 나왔으니까 여기에서도 뭐 써야 돼? be동사. 그래서 비교도 병렬해가지고 어, be동사. 그러면 어디에서도 적용되는 것만큼 아까 문화, 그쵸? 문화에서도 적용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문화에서 어, 그 의식이, 의식이 있다는 것이 적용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의식이 있다는 것이 직장에서도 적용된다. 진짜 말하고 싶은 건 직장 얘기하고 싶은 거죠. 뭐야? S 붙여야죠? 예, 아, 안 붙이는구나. 죄송해요. <laughs> 자, 그래서 직장에서도 그러한 의식이 적용된다. 직장도 결국은 뭐니까 집단 아니겠습니까? 집단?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 자, 모든 어, 이것들은 관찰한다. 그들의 어, 뭐 distinctive 써야죠? 어, 뚜렷 뚜렷한 방식들을. 뭘까요, 이게? 직업이 뭐야? 포지션 아닌가? 아, professions다. Professions. 네, 죄송해요. Professions. 어, 그래서 모든 뭐는 observe가 뜻이 뭐죠? Observe가? 어, 관찰한다는데 이거 준수하다도 있어요. 준수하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키다란 뜻은 어, 그 뚜렷한, distinctive, 뚜렷한 어떤 방식으로 어, 방식을 준수한다. 방식을 준수한다. 방식을 따른다. 오케이? 예, 따른다. 얘네들은 특별한 방식을 따른다. 오케이? 뭐 어떤 방식을 따르는 게 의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써요. 그 observe를 관찰하다로 하지 말고요. 뭐로 간다? 어, 준수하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특정한 방식을 따른다. 여러분 잘 생각해봐. 특정한 방식을 따른다.
이게 뭐라고요? 의식이죠, 의식. 그쵸? 의식을, 여러분 특정한 방식을 따르는 거. 의식이죠, 의식. 자, 그 다음에 완전해, 불완전해? 그쵸, 불완전하죠. 뭐뭐처럼 보이는 것. 그래서 겉에, 겉으로 보는 거죠, 겉으로. 겉으로 보는 거 뭐예요? Superficial, 그쵸, superficial. To outsiders. 그럼 겉으로 보이는 건 중요한 거야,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쵸, 중요하지 않은 것. 불완전 앞에 뭐 쓰더라? What, 그쵸. 그래서 어, outsiders, 누구에 있어서는? 외부인들에게는 어, 어떤 그 겉보는 어떤 피상적 행동의 어, 세트, 뭐 집합인 것처럼 보이는 것이 뭐 what이죠? 것은 이렇게 주어가 여러분 what부터 어디까지? outsiders까지 엄청 기네요. 에? appear to 외우시고 what은 단수 취급하니까 s 붙이고요. 그쵸? 그리고 어, 이게 어, 뭐뭐인 것. 그냥 겉으로 드러내는 어떤 어, 연속한 행동의 세트예요. 세트. 세트는 한 개, 여러 개야? 여러 개. 그러니까 행동을 여러 개를 이제 콤보, 콤보로 한다는 거예요. 행동을. 그렇게 그냥 겉으로 보이는 것 뿐이야. 근데 이것이 써요. 그, 이거 한 단어로 쓰면 뭐죠? 한 단어로 쓰면 뭐예요? 그쵸. 의식이죠. 써요. A rite로 받으시면 돼요. A rite. 예. Rite. 그러니까 여러분 겉으로 끝나면 무슨 취급해요? 예, 단수 취급하죠. 그러니까 뭐 써야 돼요? 그쵸. Knits. 어, 그래서 뭐 해버린다? 그 뜨개질 하듯이 내부자들을 뭐 해버린다? 하나로 묶어준다 이거죠. 이해가요? 그리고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이 knits와 병렬시켜야죠. 그래서 하나로 묶어주고 또한 put them, 그들을 어디로? 어, 적절한 프레임, 어디 속으로?
틀 생각이지?
백 점. 예, 내부자들을 어, 묶어주고 그리고 그들, 내부자들이죠? 그들을 어, 적절한 어, 생각에 어디 속으로?
틀.
틀 안으로 넣어준다 이거죠. 이해가요? 뭐 틀 안으로 넣어준다고 하면은 이제 배척하는 거야, 포용하는 거야? 그쵸, 포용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put in the frame, 뭐 아무튼 마음속에 집어넣다 해도 말은 되죠. 그래서 그 틀 안에 하니까 뭐 어, 포용해 준다 이거죠. 어, 뭐 하기 위해서? 왜 이런 애들을 포용해 줘야 돼? 어, 성공적으로 일을 뭐 하기 위해? 그쵸, 하기 위해. 그쵸, 일을 성공적으로 어, 수행하기 위해. 그래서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얘네들은 어, 외부자들에게는 어, 피상적인 어떤 일련의 행동일 뿐인데 이것이 내부자들을 결속시켜주는 역할을 하더라 이거죠. 자, 그래서 그 예시로 이제 나오는 거죠. 예시로. 네? 예시 뭐야 이거?
의사들이죠? 예, 의사들은 scrub, 뭐를 문질러 닦아? 그쵸? 손을 몇 분 동안? 그쵸? 행운의 숫자로 닦네요. 에? 수술을 성공시키겠어. 자, 뭐 하기 전에 외과 수술, 외과적 어, procedure, 뭐를? 절차를 어, 수행하기 전에, 그쵸? 어, 수행하기 전에, surgical이 뭐예요? 외과 수술이죠? 예, 그래서 수술 과정 절차를 어, 수행하기 전에 칠 분 동안이란 닦는 뭐야? 일종의 이거, 그쵸? 의식의 뭐예요? 어, 예시로 하나 나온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어, 비, 여기 대조용법으로 비록, 그쵸? 뭐뭐이지만 while 써야죠. 자, 비록 그 prolonged scrub 네모를 웃고요. the가 붙었으니까 선순이야 후순이야? 그쵸? 위에 뭐 해줘야 돼? 이렇게 언급을 해준 다음에 나와야겠죠? 순서상으로. 그래서 이 말이 나오고 난 뒤에 어, 이 prolonged 이걸 써줄 수가 있는 거죠. 이해가요? 그래서 후순위로 순서 이렇게 the 같은 거 넣어서 이제 순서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prolonged가 뭐야? 그 지속된 뭐는 손 씻기는 필요성은 is open, 어, 의문의 여지에 뭐 열려 있지만, 네? 어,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의문에 뭐 열려 있지만, 그쵸? 그 논쟁이 될 수 있죠. 어, 왜 뭐 그렇게까지 뭐 많이 닦냐? 그쵸? 피부 벗겨지게. 그러면 열려 있어. 그 뭐에 의문이 영어로 뭐야? question이죠, question. 어, 그, 그 좀 약간 의문스럽다 이 뜻이에요. 그 뜻을 영어로 open to question 이렇게 쓴 거예요. 예? 어, 의문의 여지가 있지만 뭐 이런 뜻이죠. 의문의 여지가 있지만 어, with the advent, advent가 뜻이 뭐였지? 그래서 도래란 뜻이에요. 도래. 어, 도래, 올래죠? 올래, 간 거야, 온 거야. 예, 도착, 도착 뭐 이거잖아. 그럼 현대적 뭐 요즘 자주 쓰는 거 뭐야? 소독, 소독제. 어, germ이 뭐예요? germ은 세균, 어, 사이즈가 뭐야? 죽이는, 어? 어, 알코올 소독제 있잖아요. 어, 살균제, 그쵸? 살균제. 아, 죄송해요. 사, <laughs> 소독제가 뭐냐? 죄송해요. 예. 그래서 살균제, 어, 살균제의 도래 때문에 어, 의문의 여지가 있지만, 그쵸? 얘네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의 전통적인 역할, 전통에다 밑줄 쳤고, 전통이 다른 말로 하면은 어, 의식과 관련된 단어예요. 예? 그러면 의식이 role, 역할, 어, 그 의식이 하는 일, 이, 이 뜻이죠. 어, 뭐 하는 데 있어서 어, 수술팀을 어, 섬세한 어떤 그와 수술적 절차에 뭐 하는 거에 있어서 뭐 시켜야죠? 준, 비. 그럼 전치사 다음에 뭐 써야 돼요? ing. 그럼 preparing. 그쵸? 준비시키는 데 있어서. in ing가 뭐뭐 하는 데 있어서예요.
그 다음에 그 수술은 뭐 해야 돼요? 섬세해야죠. 막 손이 거칠면 돼요, 안 돼? 어, 다 찢어먹죠. 큰일 나요, 여러분. 그래서 섬세한 어떤 절차의 수술팀을 준비시키는 데 있어서 그 전통적 어, 그 의식이 하는 역할은 바로 어, 의미가 없어요? 부인할 수 없어요? 그쵸? 부인할 수 없이 절대적이다 이거죠. 이해가요? 예, 인정. 그래서 부인할 수 없는, 다른 말로 뭐 인정, 뭐 이거죠? 인정. 네, 인정 어떻게 써? 네, 인정. 자, airline 또 다른 예시, 항공업계에서, 그쵸, 비즈니스 사업에서 어, first official이 뭐랬, 아, official이 뭐랬죠? 부기장이었죠? 예, 부기장이었어요. 부기장. 기, 기장은 뭐죠? 파일럿이죠. 예, 캡틴 해도 되고, 그쵸? 예. 자, 그래서 부기장이 어, plane이 뜻이 뭐예요? Plane이 비행기죠. 근데 D가 붙으면 뭐다? 비행기에서 내려서, 그쵸? 그리고 conduct and 무슨 구조? 예, 병렬 구조. 여기 S 있으니까 여기도 S 있죠? 예, 내려서 conduct, 동네 한 바퀴가 아니라 뭐 한 바퀴 돌아요? 그쵸? 비행기 한 바퀴 도는 뭐를 시행한다?
의식 의식
그쵸? 그래서요, 한 바퀴 걸어서 조사하는 거죠. 비행기 조사. 날개 부러진 데 없나? 그쵸? 엔진에 뭐 참새 같은 거 놀지 않나? 이렇게 보는 거죠. 자, 뭐 하기 전에?
이륙하기
이륙하기 전에. 어, 나중에 우리 그 가면은 실제로 그런지 아닌지 알려주세요. 네. 자, 어, 그리고 어, seldom 무슨 어? 예, 부정어 뭐 일어난다?
시
네, 그쵸. Do they discover. 실제로 그들이 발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부기장들은 발견 못해요. 무언가 뭐한 것을, 잘못된 것을. Something도 여러분 wrong 뒤에 써야죠. 네, something wrong. 자, 그러나 그 상징적으로 그것은 이, 마찬가지로 뭐 해준다? 이 승무원들을 뭐 해준다? 준비 시켜준다. 뭐 써야 돼요, 여기는?
스
즈, 그쵸. prepares, 현재형. 예, prepares. 이 삼시 단수니까. 자, 그래서 준비시켜준다. 상징적으로, 어, 상징적으로, 마음속으로 준비시켜준다. 그 어썸, 그 놀라울 정도의 어, 모든 영혼들, 영혼을 가진 건 누구죠?
사람
그쵸. 모든 사람들을 어, 안전하게 어디까지? 그쵸. 목적지까지 탑승한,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뒤에 거. 그쵸. 탑승한 모든 승객들을 getting, 데려다주는 책임. Getting은 데려다, 데려다주는 책임이죠. 그래서 데려다주는 책임을 prepare for, 뭐 한다? 준비시켜준다 이거죠. 이해가요? 이것을 위해서 준비시켜준다. 그래서 직업, 직종 특유의 의례, 다른 말로 뭐죠? 의, 식은 어, 기여한다. 플러스 마이너스. 예, 다른 말로 써요. 준비시켜준다 뭐 이런 뜻이죠. 네. 자, 그래서 문화적 ritual에다 밑줄 써요. ritual과 똑같은 단어가 rite예요, 여러분. rite. 이거 똑같아요, 여러분. 어, 써놓으세요, 여러분. 비슷하게 생겼죠? 네, 구별 없이 그냥 바꿔 쓰더라고요, 여러분. 네, 구별 없이 바꿔 씁니다. 자, 그래서 직장에서 독특한, 그래서 unique와 똑같은 단어 위에서 찾아보세요. unique와 똑같은 단어가 뭘까? D로 시작하는데. 빈칸으로 나왔거든요. Distinctive? 네, 그거예요, 여러분. Distinctive 어떻게 써?
D I S D I
예. 그래서 이거, 이거 똑같아요, 여러분. 죄송해요. 이거 못 쓰네요. 자, unique와 똑같은 단어예요, 이게. 예, 뚜렷한. 그래서 직장에서 뚜렷한 의식은, 어, 어, 뭐 해준다? 본드, 뭐 해준다? 그쵸. 결속시켜준다 이거죠. 아까 이거와 바꿀 수 있는 게 뭐였지? Knits?
니츠.
네, 케이엔아이. 그쵸. 그 다음 뒤에 together. 예, 뭐, 아무튼 이거 똑같았죠? 그 다음에 성공적으로 준비시켜준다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것도 나와야 돼. 이 단어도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 사과 이 번 합시다. 이 번. 자, from 완전해 불완전해. 나는 상담에서 지켜봤다. 아, 그쵸. 불완전 앞에 뭐 써요? 전치사 불완전 사이에 what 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아동 뭐 심리인지 몰라도 암튼 어, 수많은 이제 부모들과 어? in counseling 뭐 하다가 그쵸, 상담할 때.
정답.
그래서 in ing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in ing가 이제 뭐뭐 할 때도 있고요. 하는 데 있어 뭐 이런 뜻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할 때 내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지켜봐 왔던 것으로부터, 그쵸? 그러니까 다른 말로 내가 했던 경험으로부터 뭐 이런 거죠. 경험으로부터. 자, 그 어, be, besetting이 뭐였더라? Besetting이 뭐지? 지속적. 예, 지속적. 자, 지속적인 잘못은 아버지 쪽이에요. 아버지 쪽의 지속적인 잘못은 어, 부모로서죠. 근데 어떤 부모예요?
성 성과
성과 지향적인?
집중.
예, 그쵸. 뭐 focused.
퍼포먼스 퍼포먼스.
예. 그럼 퍼포먼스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무조건 성과 위주의 어, 아버, 어, 부모로서 아버지의 지속적인 잘못은, 잘못 단수야 복수야? 예, is 받겠죠? is 이게 동사죠? 예, 이 besetting sin이 주어고요. 자, 그래서 성과에 몰빵하시는 어, 부모로서 아버지의 지속적인 잘못은 아버지의 어, 잘못이 그냥 믿음 자체가 잘못됐다 이거죠. 예? 잘못된 믿음이다. 무슨 that?
동격의 that, 그쵸?
동격의
뭐뭐라는 뒤에 완전하니까 뭐뭐라는 믿음이 잘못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믿은 게 뭐라는 얘기야? 믿은 게 잘못이다 이거죠. 이것이 아이들을 뭐하게 유발할 거라고? 더 열심히, 더 잘하게 해줄 거라고. 그럼 뭐가 지속적인 뭐 잔소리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뭘까? 아, 기억이 안 나.
끈, 끈질긴가?
끈질긴?
기억이 안 나요.
아, 그쵸. 끈질긴.
뒤에 discourage도
백 점. 예, discourage 같아요. discourage. 낙담시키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예, 비슷하다. 어, 근데 틀렸다. 써요. 예. 끈질긴, 어, 그, 인정의 반대가 뭐죠?
칭찬 노인정.
불인정 써요.
부인
불인, 비인정?
부인
비인정?
부인 노인정.
불인정? 노인정. 예, 써요. 노 <laughs> 아, 아무튼 no 인정.
그때는 노인정.
어, 인정 안 해준다 이거죠. <coughs> 그래서 어, 칭찬을 한 번 해주는 거야, 안 해주는 거야?
아니지.
어, 너 왜 이것밖에 못하냐? 어, 아무리 성적이 올라도 왜 이것밖에 못하냐? 이러는 거죠. 자, 그래서 끈질긴 노인정이 일으킬 거다. 일반 동사 목적어 뭐 써요? to부정사. 십 대로 하여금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잘 할 거라고. 킵 다음에 뭐 써요?
아이엔지.
어, 즉 다른 얘기로 하면 나는 끊임없이 계속 keep ing가 계속 하겠다 이거죠.
네.
나는 끝까지 너를 뭐 하겠다? 비판하겠다. until 뭐 할 때까지? 너의 태도와 동기가 뭐 할 때까지?
형사.
그쵸. 향상될 때까지. 내가 지금 있는 그대로 받아줄 수가 없다. 뭐 얘기하는 거죠. 뭐 아무튼 이렇게 믿는 거. 그쵸. 이렇게 믿는 게 부모의 잘못된 죄다 이거죠. 자, in fact 언제 써요?
신화.
예, 그러면 이 단어 자체가 뭐예요? 심한 거죠?
예.
예, 이것도 여러분 지금 뭐 마이너스인데 excessive가 붙었으니까 심화되는 거죠. 그리고 in fact 여러분 연결어로 많이 나와요. 예? 예, 심화, 어, 과도한, 그쵸? 어, 비판은 어, 오히려 개선은커녕, 여기 개선이죠. 개선은커녕 뭐 하더라? 어, 십 대의 감정을 해치고, 해친다 이거죠. 예, 오직 해칠 뿐이다, 감정을. 그리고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어, 뭐 할 뿐이다? 그쵸. 낙담시킬 뿐이다 이거죠. 해치고 낙담시킨다. 애가 뭐 하지 못하게. from ing 중요해요, 여러분. discourage from ing. discourage from ing. 어, 오히려 어, 낙담시킨다. 어, 아이가 어, 뭐 하지 못하게. 어, 그쵸.
원하지
원하지 어, 못하게. 좀 말이 이상하죠? 네, 그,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동기부여를 어, 삭제해 주더라. 어, 어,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어, 뭐 어떤 동기죠? 아버님이 가지고 있는 것. 오케이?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것. 어, 뭐 해주려고?
말.
그쵸? 말할 거리죠. 그러니까 말할 것. 아버지가 말하려고 갖고 있는 거. 마음속에 담아둔 거. 그쵸? 예.
듣고 싶은 마음이 들게 안 들게? 그쵸? 마음이 들지 않, 않게 만든다 이런 의미죠. 네? 아, 우리말로 표현하려니까 이 부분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것, 뭐 하려고? 말하려고. 자, 이, 여러분 이거 순서 좀 중요해요. has to 해야 된다 그게 아니라 여기 끊겨 있어요. 예? 그래서 아버지께서 이거를 어, 듣고 싶지 않게 만든다. 그리고 또 and 무슨 구조? 예, 여기 from wanting. 애초부터 원하지도 않고요. 또 하고 싶지도, 하고 싶어져요? 하고 싶지 않아져요? 그쵸? 하고 싶지 않게 만든다 이거죠. 그래서 듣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게, 하고 싶지 않게 낙담시킨다 이거죠. 아, 솔직히 뭐 농담이라도 보자마자 계속 나 디스하는 친구 만나고 싶어요, 여러분? 안 만나고 싶잖아요. 그쵸? 어, 마찬가지로 뭐 인간은 똑같죠. 어, 뭐 하지 못해. 아버지가 어, 뭐 해주기를 바라는 거? 그쵸? 아버지가 어, 자식이 to do 해줬으면 하는, 어, 원하는 것을 하고 싶지 않게 낙담시킨다. 여러분 이 문장 좀 중요해요. 여러분 이 문장 좀 별표 쳐놓으세요. 여러분 이, 부, 이 부분. 네, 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여기까지 쉬워요. 여기까지 쉽습니다. 여기까지. 예? 그래서 어느 정도의 건설적인 비판은 괜찮지만 과도한 비판이 하는 일은 오직 감정을 상하게 만들고, 자, 여기부터 낙담시킨다. 자식이 뭐하지 못하게 아버지가 말하려고 가진 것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들지 않도록 써요. 이거 from에서 이거 밑줄 쳐놓고 마음이 들지 않도록이라 쓰세요. 마음이 들지 않게 이렇게 좀 바꿔주세요. 이 부분. 그 듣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게 막고 또한 하고 싶지 않게. 근데 이 밑에 거 중요한 건요, 이 to do가 중요해요. to do가. To do는 왜 썼을까, 얘들아? To do는 왜 썼어? 아버지가 하는 일이에요? 자식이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to do를 넣어줘야 돼요. 아버지가 자식이 해줬으면 원하는 것이야. 그래서 to do를 빼먹으면 안 돼요. 예? 자, 그것을 오히려 하지 않게 낙담시킨다 이거죠. 이해가요? 자, 그래서 부모의 비판은 is 뭐하다? 공격적이다 이거죠. Not 어, 제대로 평가 받아요, 못 받아요? 그쵸, 못 받는. 이거 appreciated 써줘야죠. 그래서 원래 이런 말 하잖아요. 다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잔소리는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 부모를 위해서, 아빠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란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게 제대로 평가돼, 안 돼?
어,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는 not 병렬 구조긴 한데 여러분 앞에는 형용사지만 여기 피피 나오더라도 둘 다 뭐로 끝났어요? 니은으로 끝나서 여러분 형용사로 보여야 돼요, 여러분. 네? 네, 병렬로 보셔야 돼요. 공격적이기만 한다. 십 대들은 아, 이 문장도 대박이죠. less to do with 어, 뭐 하지 않는다? 어, 많이 하려고 해, 안 해? 그쵸, 여러분. 어, 점점 적게 원한다 이거죠. 그쵸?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여러분 to do에다 붙였고요. to do를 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합시다. 그쵸? 그래서 하, 하려는 것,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want less, 어떻게 원한다? 적게 원한다. 그리고 아버지를 또 뭐 하기 위해서?
아버지를 위한
그쵸? 아버지를 함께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아버지를 위해, 위하여 하는 것. 그쵸? 그래서 위하여 하는 것을 또한 어, 적게 원한다 이거죠. 그래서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적게 원하고 아버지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을 또한 적게 원한다 이거죠. 이거 여러분 끝났어요. 여기에서 끝났고요. 이거 저번에 막 이 less랑 병렬인 줄 알고 엄청 헤맸는데 이거는 여기 앞에서 끝났고 어, 이 not more는 써요. 어, 이거는 그냥 단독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원래 여러분 나이가 들면은 수준이 맞잖아요. 그쵸? 생각의 수준이 비슷해지잖아, 나이가 들면. 그래서 오히려 더 많이 하기는 커녕 뭐 이런 식으로 보시, 보셔야 돼요. 이해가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부모님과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지는데 불구하고 더 많이 하기는 커녕 나이가 들수록 어렸을 때 많이 어, 까이면 까일수록 나이가 들어서 뭐 많이 원한다, 적게 원한다? 적게 원한다 이거죠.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이 문장도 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십 대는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적게 원한다. 또한 아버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적게 원한다 이거죠. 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더 많이 하기는 커녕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with him 네모를 붙고 병렬 구조예요. for him과 병렬 네모를 붙고 병렬 구조로 써주세요, 여러분. 제발. 네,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자, and 그리고 아버지는 어, 그들의 십 대와의 관계를 뭐한다? 오염시킨다. by ing 뭐함으로써? provoking 뭐함으로써? 도발, 그쵸.
도발함으로써.
도발시킴으로써 어, 그의 증가된 뭐와 분노와 증오를, 그쵸? 예? 예. 분노와 증오를 어, 증가 도발시킴으로써 어, 십 대와의 관계를 오염시켜서 이제 회복불능으로 만들더라 이거죠. 자, 아빠는 절대 만족을 못해요. 내가 아무리 어, 뭐 해도 no matter how죠. 네? 무엇을 하든지 간에 아니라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어, 뭐를 물어보는 거야? 태도와 관련되는 거죠?
어, 태도와 관련된 건 how죠. how. 네? 여기에서는 사실 불완전하니까 what 써도 되는데요. 문맥상 그게 아니라 태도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예? 예, 태도 성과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how를 써서 이 문제가 좀 어려웠어요. 자, 그리고 어, 근데 그것이 어, 아버지가 신경 쓰는 전부예요. 태도를 받는 거죠. 태도? 뭘까요? 네, 여기 앞문장 있죠? 그럼 문장 나왔는데 또 여기 동사 또 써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W
그쵸? 더블유에이치 쓰면 되죠. 근데 그것이 아빠가 신경 쓰는 전부예요. 이거죠. 뭐 하지 못하는 게? 어, 만족 안 하는 게. 그쵸? 만족 안 하는 게 아버지의 전부다. 이거죠. 자, 그래서 나는 일종의 심리적 어떤 성과적 코치로서 애들의 어떤 성과를 올리는 어떤 상담가로서 아버지는 far better, 훨씬 더 대우를 어, 써요. would에다 붙였고 would는 상상하는 거죠. 더 대우를 잘 받을 텐데죠. 네? 훨씬 더 잘 받을 텐데 대우 받아야 되니까 앞에 거야 뒤에 거야? 그쵸? 받는이죠. 되는 해진 다음 받는. 그래서 그 대우를 저 잘 받을 텐데 뭐 함으로써? 그쵸? 이거와 정반대죠? 예, 도발하면 안 되고요. 칭찬함으로써. 선생님 칭찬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쵸? 선생님 최소 구십 점 주잖아요. 예, 구십구 점 주잖아요. 예, 칭찬함으로써 뭐 한 것을? 어, 잘한 것을, 어, 뭐뭐라기 보다 써요. than 비교도 보다 병렬. 그래서 여기 by ing 나왔으니까 여기도 뭐 써야 돼요?
I
그쵸? 실수를 뭐 하기보다는 지적하기보다는. 근데 여러분 뭐 부모도 그렇지만 여러분 인간관계 할 때도 좋은 점만 보려고 노력하면 어, 사랑받습니다. 그들의 무슨 믿음 속에서 실수를 어, 지적질하죠? 써요. faulting에다 붙였고 지적질이죠? 어, 어떤 믿음 속에서 지적질을 하게 됐어요? 잘못 인도된, 뭐 오도된이랄까요? 오도된 믿음 어, 속에서 that 뭐야? 뭐뭐? 라는 믿음이죠? 뭐가? 그의
A K
어, 표현이 이거 노인정이죠? 노인정. disapproval. 아이씨, 오이, 아이, 개짜증나. 네, 불만족이죠, 불만족. 아, 틀렸어요, 여러분. 불만족. 여기 불만족과 똑같은 게 사실은 노인정이에요. 그쵸? 예, approval. 예, 그래서 불만족, 어, 노인정의 표현은, 그쵸? 어, 뭐 할 거다. 그쵸? 유발할 거다. 어, 뭐를? 개선을.
A
여긴 개선이에요. 왜? 여기 that이 뭐니까? 동격이니까. 잘못된 게 나야 돼요. 지금 잘못된 게 나야 되니까 이제 개선을 일으킬 거라고 믿는 게 잘못된 거죠.
네.
그쵸? 예, 그래서 여기 misguided니까 잘못된 얘기가 나와야 돼요. 개선을 일으킬 거라는 어떤 신념. 그래서 아버지의 교육은 이제 칭찬 효과적이던데, 네. 뭐 주제가 이걸로 끝나나요? 네. 자, 일단 여기까지. 맞아요.